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1월 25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고기 없는 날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의인은 집 짐승의 생명도 돌보아 주지만 악인은 자비를 베푼다고 하여도 잔인하다. 잠언 12장 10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찬미가 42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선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푸르른 깊은 산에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생명이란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며 본래 영원한 것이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죄로 세상의 죽음이 생겨났다. 죄의 삯은 사망, 로마서 6장 23절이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고 명하셨다. 출애굽기 20장 13절. 또 동물의 생명과 동물에게 필요한 것을 살피라고 하셨다. 잠언 12장 10절, 시편 104편 10절에서 27절. 예수께서는 인류뿐 아니라 동물까지 돌보셨다. 숲속의 작은 생물부터 끈기 있게 짐을 나르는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두 그분과 함께할 때 더 행복했다. 능력의 말씀으로 세상을 유지하는 그분께서는 상처받은 새 한 마리를 살리려고 몸을 굽히셨다. 시대의 소망 74. 제러미 벤담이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진술에서는 인간은 자신이 잡아먹으려는 희생물을 잡아먹기 전까지는 그와 친하게 지내는 유일한 동물이라고 했다. 그와 반대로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는 채식을 장려한다.
1843년 2월 초에 조지프 베이츠는 다시는 고기를 먹지 않기로 결심했다. 엘렌 화잇은 1863년에 건강개혁에 관한 계시를 본 뒤에도 가끔씩 고기를 먹었다. 그러나 호주에 머물 때 그는 이렇게 기록했다. 브라이턴의 장막부흥회 이후 나는 식탁에서 고기를 완전히 없애버렸다. 집에 있든 해외에 있든 이런 종류의 음식을 가족에게 사용하거나 식탁에 올려놓을 일은 없을 것이다. 식생활과 음식물에 관한 권면 488. 건강상의 이유로 채식을 하는 재림교인이 많다. 엘렌 화잇이 제안한 채식의 이점은 로마린다 대학을 포함한 여러 대학의 과학적인 연구 결과로 뒷받침하고 있다. 오늘날에는 동물의 가치와 복지를 위해 채식을 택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다. 11월 25일은 고기 없는 날인 동시에 동물 복지의 날이다. 오늘만큼은 고기를 먹지 말자는 것이다. 미국 영화배우 데니스 리리는 고기를 먹지 않는 것은 결심이다. 육식은 본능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고기 없는 날을 고기 없는 삶으로 바꾼다면 여러분도 동물 복지에 동참할 수 있다.
고기 없는 월요일이라는 국제적인 캠페인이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은 그것을 사람의 건강과 생명의 가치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것은 동시에 환경 문제에서도 적용이 되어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고기 없는 월요일이라는 캠페인은 영국의 유명 밴드 비틀즈의 멤버인 폴 맥카트니가 2009년 기후변화 협약을 위한 유럽 회의 토론회에서 제안한 것으로 사람과 지구의 건강을 위하여 일주일 중 하루 월요일은 채식을 실천해보자는 취지의 환경운동입니다. 그 결과 뉴욕의 공공급식은 주 1회로 채식이 의무화되었고 유럽과 미국의 많은 지역의 교육위원회에서도 주 1회 채식 의무화가 선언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도 많은 초중고 학교와 공공급식에서 이를 실천하고 있으며 서울시청의 경우에는 2014년부터 매주 금요일마다 채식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단 하루 고기 없는 식탁으로 과연 무엇이 바뀔 수 있을까?
한 사람이 일주일에 하루만 채식을 해도 1년에 30년 산 소나무를 15그루 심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또한 한 가족이 일주일에 하루 고기 금식을 한다면 5주간 운전하지 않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온실가스를 줄이는 방법으로 채식 위주의 식단을 권장하고 있으며 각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도 큰 도움과 유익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의 주제인 고기 없는 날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먼저는 고린도전서 6장에서 말해주는 것처럼 주의 성전인 나의 몸, 건강, 육체를 깨끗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몸에 대한 청지기 직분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환경과 생명들을 귀하게 여기고 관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맡겨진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 그러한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는 데 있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고 함께 삶으로 실천해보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기도력의 내용처럼 고기 없는 날, 고기 없는 삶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종류의 결심과 내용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들입니다. 그분의 핏값으로 사신 바가 되었고 그분의 청지기로서 모든 것을 위탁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아니 우리의 삶에서 그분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감당해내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기도합니다. 건강이든 환경이든 시간이든 능력이든 모든 것이 그분의 소유임을 명심하고 삶에서 최선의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기를 바라며 오늘 기도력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시작합니다. 오늘 기도력을 통하여 우리가 주의 청지기로서 모든 것을 위탁받은 사람들로서 우리의 몸과 건강, 그리고 생명들, 환경을 어떻게 관리하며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를 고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 부족하지만 그래도 매일의 삶에서 주님 의지하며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